이야, 반갑습니다. 아, 손선장 지금 보자 2023년, 예, 첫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우리 오징어 탐사 나와가지고요. 일단 구경도 많이 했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오늘 여기가 많이 들었어요. 호래기도 몇 마리 보이고요. 많이 들고 평균 뭐 여기를 다 평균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평균적으로 한 40마리, 20마리, 뭐 25마리, 뭐 40마리 뭐 요래 보이네요. 우리 신상이 몇 마리 한 것 같습니까?
70마리.
70마리. 예, 70마리. 오늘 채비는요?
일가메타.
일가메타. 예, 이건 몇 그램이에요?
14g.
14g. 색상은요?
한 개 딱 하고 빨간 거.
예. 자, 일가메타 14g 빨간 거 한 개 달고 장타. 맞지? 예, 장타 끌어당겨 주셨습니다. 끌어당겨. 예, 이거를 많이 끌고 와야 돼요. 많이 끌고 와야 아무래도 마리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한 번 더 구경하시고. 자, 보셨지? 자, 이제 주인 찾아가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만큼 하시고 내일 모레 뭐 토요일 일요일 매일 출항합니다. 이제. 네, 매일 뵙겠습니다. 자, 안녕.